이 방송은 다음 스폰서로부터 제공받고 있습니다.
만화영화는 대형팬더, 저는 정크입니다.
안녕하세요, 인싸입니다.
반갑습니다. 여기까지 와서 입장료를 냈는데 네, 그냥, 그냥 가기가 너무 아까웠어요.
이백오십 엔 일 인당.
그래서 한 편 더 찍고 가기로 했습니다. 여러분들 이미 베스트나 여러 가지 저희가 작품들에서 언급을 해서 알고 계시겠지만 그래도 짱구의 극장판 중에서 가장 유명한 태양의 탑이 등장하는 바로 어른 제국의 역습!
아하.
어느 날 떡잎 마을에 이십 세기 박물관이라는 것이 생깁니다.
음. 네.
그래서 어, 이십 세기를 체험할 수 있게 돼요. 짱구 아빠, 엄마를 비롯해서 많은 어른들이 여기를 다녀오면서 너무 좋아하더니 어느 날 아이가 된 것처럼 행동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네.
막 난리 나거든요. 네, 그러다가 어, 이제 어른들이 이십 세기 박물관에 모두 끌려가게 됩니다.
네.
물론 자진해서 간 거였지만 그 이유는, 그들이 이상해진 이유는 바로 이십 세기 박물관에서 과거의 그 향수를 느끼고 그 추억으로 빠지게 되는 추억 냄새를 뿌린 거였어요.
네.
그래서 이제 짱구는 짱아를 데리고 친구들과 함께 어른들을 구출하기 위해 이 일을 계획한 조직 이름 Yesterday Once More.
네. 존 레논의 얼굴 하고 있는 Yesterday was more.
네, Yesterday Once More.
어제요 다시 한번.
아, 그렇죠. 네, 과거에 다시 한번.
과거에 다시 한번.
국내명은 이십 세기 살리기 프로젝트.
어, 오, 이게 멋있다.
네, 이들을 막기 위해 짱구 일행이 파이어! 하고 출동하게 되는 어, 그런 애니메이션입니다.
네.
개요를 설명해드리면 원제는 크레용 신짱 태풍을 부르는 맹렬 어른 제국의 역습편입니다.
기네요, 생각보다.
그렇죠. 항상 태풍을 부르는 요게 붙어요. 짱구는 못 말려의 아홉 번째 극장판이고요. 이게 이십일 세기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는 이천일 년에 개봉을 하게 된 작품이에요. 의미가 이십 세기 소년하고도 또 맞물려 있는 게 아닌가, 또 이런, 예, 이런 생각을 하게 되고요.
그렇죠. 노렸네, 노렸어.
지금 이야기하고 있을 때 대형팬더 이십 세기 소년편 안 보신 분이 있다면 지금 꼭 한번 봐주시길 바라겠고요.
네. 뒤로 가기.
그리고 이제 단연 짱구 극장판 중에서 가장 잘 알려진 작품이기도 합니다.
네.
어, 어른들도 그 장면을 보고 안 운 사람이 없었다라고 했을 정도로 정말 핵 인싸 작품이고요.
그 요즘 친구들이 왁스를 기억하는 가장 유명한 노래기도 하고요.
아, 뭐 그렇기도 하고요.
저희 때 오빠고 머니지만.
이 작품이 일본 미디어 예술 백 선에 어, 애니메이션 부분 십구 위를 차지할 정도로 작품성까지 인정받았다, 어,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어, 아까 말한 짱구 아빠 회상씬은 정말 마르고 닳도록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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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비되고 있는 작품이죠.
네, 조회수도 높아요, 다 유튜브에서 보면.
네. 아, 그럼요. 원래는 티비 애니메이션에서 이제 짱구네 가족이 그 짱구 엄마 친구 있어요.
네.
그분 가족이랑 같이 이십 세기 박물관을 방문하는 에피소드가 있었는데 거기서부터 아이디어가 출발을 해서 제작이 된 거고요.
네.
거기 보면은 이제 막 짱구 아빠가 막 영맨 자리에서 일어나라 영맨 이런 거 부르고 막 하거든요.
네. 자리에서 일어나라 영맨 와이엠씨에이.
예, 예.
하나 둘 셋 와이엠씨에이.
이 제작진이 짱구 아빠의 성우인 후지와라 케이지를 울려보자 그 마음에서 만든 프로젝트라고 해요.
아, 이게 약간 이경규 씨의 몰래카메라 같은 느낌인가요?
어, 그, 그런 느낌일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그 후지와라 케이지가 짱구 아빠랑 이때 나이가 똑같았대요.
네.
작품 내와 그 당시의 나이가 똑같아서 이 과거를 자극하면 이 사람이 울지 않을까라고 기대를 했는데 눈시울만 붉혔다고.
네. 아, 또르르는 나오지 않았다.
네. 또르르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즙은 못 잤다.
아, 그렇죠.
아쉬운 착즙기였다.
어, 네, 그런 이야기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리고 어, 이 작품이 국내에서도 방영이 되었지만 어, 최근에는 국내 정서와 맞지 않는 장면들이 조금 편집이 됐는데 그 부분이 또 한번 화제가 된 적이 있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바 장면이 있어요.
네.
보리차 따르면서 서로 이제 그 보리차를 마시면서 취한 척 연기를 하거든요.
어린 시절에 가끔 막 콜라 먹고 취한 척하는 그런 상황도 있었어요.
그런 거죠. 그래서 막 그런 장면이 나와요.
네, 생각나더라고요.
막 짱구가 그 철수한테 어머머, 철수 씨 지금 나를 버리는 거예요? 딱 이러더니 맹구가 딱 이래요. 그러지 말고 나에게 와요. <laughs> 그런 대사들이 막 오고 가거든요. 어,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조금 어, 애들이 보기엔 적절치 않다.
현자 타임 오잖아요, 애들.
아, 그렇죠.
아, 우리가 뭐 했나 싶어, 바로.
아, 네네네. 그런 것 때문에 아무래도 캔슬. 지금 제이박스에서 서비스가 되고 있습니다. 제이박스에서 한번 여러분들이 어, 보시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어, 늘 떠들던 만화 얘기만 하면 너무 재미가 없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오늘은 이 작품이 갖고 있는 일본의 사회상을 한번 가져왔어요, 제가.
어떻게 보면 저번 주에 했던 이십 세기 소년편이랑 이어지는 내용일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전편을 꼭 봐야겠죠?
네. 천구백칠십 년 삼월부터 구월까지 세계 박람회인 오사카 엑스포가 바로 이곳에서 어, 펼쳐지게 됩니다.
여기서. Right here.
그래서 당시 육천사백 명이 넘는 인원이 방문했던 엑스포고요. 이는 이천십 년 상하이 엑스포가 어, 나올 때까지 깨지지 않았던 기록이라고 합니다.
네. 중국은 인구수로는 못 이겨요.
아이맥스 기술이 최초로 선보였던 행사고요.
네.
그리고 당시 아폴로 십일 호가 어, 가져왔던 월석이 네, 대중들에게 최초로 공개되기도 했던 다양한 볼거리가 있었던 전시회다.
닐 암스트롱. 근데 저도 만약에 그때 살았다면 이 닐 암스트롱이 갖고 온 월석 있잖아요. 이건 꼭 보, 이거 하나만 보고 싶어서라도 왔을 것 같고, 많은 일본 작품들 중에서 이 월석에 대한 테마를 갖고 있는 작품들이 진짜 많잖아요.
그렇죠.
그만큼 파급력 있는 엑스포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왜 사람들이 이 엑스포에 대해서 너무나 이렇게 찬양하고 너무나 좋아하고 너무나 계속 추억하느냐?
돌아가고 싶냐?
당시 일본은 전쟁 후에 이제 선진국 반열에 올라가는 개발도상국에서 가장 끝머리에 있었어요.
아하.
그러다 보니까 자신들의 그 경제적인 부 막 이런 성장, 상징을 한꺼번에 터트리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 동아시아 최초로 연 엑스포가 바로 이 오사카 엑스포였고요.
음, 과시도 좀 하고. 네.
그리고 국민들을 총집결시키기 위해 국가에서 대대적으로 네, 엄청 밀었던 프로젝트입니다.
프로그램도 엄청 편성하고
그래서 지금 그래서 오사카에서 이천이십 년, 이십오 년 네, 새로 엑스포를 개최하기 위해서 지금 엄청나게 프로모션을 하고 있거든요.
공을 많이 들이고 있죠.
네, 그래서 다시 한번 네, 그래서 다시 한번 여기서 엑스포가 열린다고 하면은 상당히 의미가 있는 게 아닐까, 뭐 이런 생각도 한번 해보게 되고요.
바로 이제 이곳에서. 네. 사실 지금 여기에 있는 분들도 다 그런 이유 때문에 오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옛날에 엑스포를 한번 추억하고 새로운 엑스포를 맞이하기 위해서 오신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해요.
네. 그리고 또 이 영화가 개봉한 이천일 년이 일본에겐 매우 힘든 시기였다고 합니다. 바로 이제 버블 경제 이후에 잃어버린 십 년의 거의 마지막 시기, 장기 경제 침체 시절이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자신들을 찬란한 시기로 끌어올려주던 이 칠십 년대 어, 엑스포가 너무나 그리웠던 시기였고, 지금 현대와 비교해서 자신들의 그 초라한 모습과 이 영광의 시절과 이게 너무 놓고 보다 보니까 어, 그때 살고 싶다는 그 일본인들의 감정을 이 애니메이션 자체에 너무나 잘 담았던 것이었죠.
음, 그쵸.
어, 그러다 보니까 또 이제 그 느낌이 아까 전에 이제 인섭이 계속 얘기해줬던 우리가 겪었던 구십 년대 초에 약간 그 경제적인 부흥 끝에 아이엠에프, 예, 아이엠에프가 구십칠 년에 터졌잖아요.
하하.
그때 이제 그 어려운 시절이나 아니면은 아까 말씀하셨던 팔십 년대 그 올림픽이 있었던 어, 그 시기를 그렸던 응답하라 시리즈와 같은 그런 느낌으로 제작한 극장판이 아닐까.
응답하라 하니까 갑자기 생각나네요. 성동일 씨가 시티폰에 투자하다가 아. 망했던.
과거를 추억할 수 있는 어, 그런 작품입니다. 그러면 어, 저희가 또 하나의 또 테마, 우리의 이십 세기와 이십일 세기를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네. 폭스죠. 농담이에요. 이건 농담이에요. 조크예요. 아, 예능, 우리 예능이잖아.
띠로리리로링 띠로리리로링.
우리 예능, 예능도 하나 해야지. 이십 세기는 폭스다. <laughs> 예능은 노력이에요. 여러분들 노력 안 하면 예능 할 수 없어요. 여러분들 노력해야 돼요. 저처럼 like me. 눈치, 어, 그리고 인상 이런 거 다 굴하지 않고 주위 시선 노력 뭐, 뭐 하지 않고 노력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Just do it. Yeah.
그러면 인섭이 추억하는 <laughs> 이십 세기란
편집이구나. <laughs> 이런 것도 견뎌야 돼. 음.
이십 세기 행복했던 것들 어떤 게 행복했었죠?
저 이거 보고서 되게 많은 걸 떠올렸었는데 그 중에서도 친척 형이 물려준 워크맨, 마이마이라고 하죠.
아,
거기에 라디오 기능이 있는 게 있었는데 거기에 라디오 기능이 있는 게 있었는데 그걸로 라디오 듣고 녹음하고 다시 듣고 이랬던 거.
네네네 네네네.
그때는 아마 제가 기억하기로 이문세 씨가 별뻥하던 시절이었어요.
저는 그 이지훈의 영스트리트, 어, 신해철의 고스트 스테이션, 가끔 방학 때 박철의 두시 탈출,
저 갑자기 궁금해졌어요. 싱글벙글쇼 아직도 할까요?
싱글벙글쇼 해요.
고속도로에서 맨날 들었던 거잖아요. 어디 이동할 때 부모님이랑
택시기사님들이 아직도 많이 들으십니다.
싱글 쇼! 이런 거잖아요.
벙글쇼! 네, 그런 거 들으면서 항상 이렇게 지냈던 기억이 나고,
제일 좋았던 거는 아버지가 치킨 시켜주시면 치킨 오는 동안 기다리는 동안 그 저희 가족끼리 모여서 아버지가 이제 기타 치고 포크송 불러주셨거든요.
네.
같이 따라 부르고 그때가 제일 많이 생각나더라고요.
뭐 이렇게 저도 비슷하게 이 구십 년대 아이콘들이라고 할 수 있는 것들, 네, 그런 것들이 자꾸 많이 생각이 나는데, 일단 비디오 테이프.
네. 음.
비디오 테이프는 정말 늘 닳도록 맨날 봤잖아요.
대형 팬더의 모태신앙 아닙니까?
철인 이십팔 호, 뭐 울트라맨, 란마, 드래곤볼 이런 거 보면서 뭐 자랐었고, 디즈니 작품들도 보면서 뭐 그렇게 자랐었던 기억이 나고, 뭐 그런 것들 보는 것 자체가 너무 큰 낙이었다, 뭐 이런 생각이 좀 들고요.
음.
이런 학교 밖에서 했던 활동들, 이런 것들이 쌓여서 지금 저희가 이렇게 방송할 수 있었던 원동력이 되지 않았을까.
네. 학교에선 우리 밑거름을 못 쌓았구나.
뭐 그렇죠. 미래 어떻게 살까 그렸던 그날의 밤들, 어, 그런 것들이 조금 이제 그려지게 되더라고요. 나는 이렇게 살 줄 몰랐거든요.
그때 생각한 미래가 저거잖아요. 옛날에 여기 여기 있던 사람들이 저거예요.
네, 칠십 년대 생각한 미래가 저거였죠. 그렇다면 인썸님은 만약에 이십일 세기와 이십 세기 중에 하나 선택할 수 있다고 하면은 어떤 걸 선택하고 싶어요?
네. 저는 이진법 세카이가 도래한 이십일 세기요.
아, 이십일 세기.
이진법 세카이.
단지 그것?
야, 즐길 수 있는 게 더 많잖아요. 앉아서. 이게 없었으면은 하츠네 미쿠도 없었고요. 그리고 데드 오브 얼라이브 식스도 안 나왔을 거고요.
아, 네.
니어 오토마타도 안 나왔을 거고요. 슈퍼로봇 대전은 그때도 있긴 했지만 지금처럼 못 나왔을 거고요. 뭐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저는 이십일 세기 you're right. 전 현재가 항상 좋아요.
앉아서 즐기는 거 좋아해요?
서서도 좋아해요.
대관람차 앉아서 즐길 수 있는데.
꺼져.
앉아서 공포영화 주온 즐길 수 있는데.
아이, 고, 주원은 자꾸 왜 건들고 그래. 지금 이틀 연속 악몽 꾸고 있어요. 여러분들 알아요? You know that? 난 주원 보고서요. 지금 엊그제 잘 때 그 신발 이렇게 가득 모여있는 데서 아이, 바, 밝으면 또 안 무서워요.
토시요?
너, 너네 어제 다 나갔잖아요. 나 집에 먼저 들어서 자고. 나 그때 겁나 무서워서 일찍 잔 거예요. 그냥. 장롱 테일이가 펴줬어요.
장롱을 피다니 대단하군요, 고텐씨.
아이, 장, 장롱에 있는데.
<laughs>
카메라 꺼봐.
이거는 그대로 다 나갈 겁니다.
카메라 꺼봐.
이, 이 원한들이 쌓여 토시오가 될 거야.
아, 닥치야, 닥치야 얘기 너무하네.
<laughs> 저는 대부분 추억이 과거에 많지만 이십 세기에 제가 쌓아왔던 게 너무 미미했어요. 해온 게 없거든요, 거의.
나도 거의 그래.
네, 그 당시로 돌아간다고 해서 제가 그때보다 잘할 자신이 없거든요.
네.
그래서 차라리 지금 여러분들과 <laughs> 유튜브 하고 있는 지금이 더 낫지 않나.
개인적으로 체감되는 친구는 과거의 정크가 좋지만 사회적으로 봤을 땐 지, 현재의 정크가 더 좋죠. 근데 이거 보시는 분들도 유념하셔야 될 게 옛날에 최선을 다하지 않았던 여러분이 바로 지금의 여러분이고 옛날로 돌아간다고 해도 지금의 여러분이 베스트예요.
다시 돌아간다고 하는 거는 지금의 나를 부정하는 거라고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저도 과거로 돌아가는 것보다는 현재에 살아가는 걸 어, 좀 더 추천드리는 바이고요.
그렇죠.
자, 그러면 저희가 이제 뭐 너무 만화 외적인 얘기만 많이 했는데 어른제국의 역습 명장면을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부분이 명장면이었나요? 일단 짱구 아빠 회상 뺍시다.
어, 그 당연히 빼야지.
아, 빼고 너무 그거 핵인싸야.
치사해요.
네?
아, 그 장면이 뭐냐면 그 켄이 아 끝났어.
네.
계획이 스포로 돌아와서 떨어지려고 했는데 짱구가
치사해요!
번지 점프 하려는 줄 알고.
어, 그 짱구의 의도는 그게 아니지만 굉장히 작품적으로는 여러 가지 담고 있지 않나. 그래서 그게 되게 기억이 많이 남았어요.
너무나 이제 많은 것을 담고 있는 부분이고, 그리고 이제 짱구가 또 그때 그 얘기하거든요.
네.
너무 높아져서 무서워졌어요. 딱 이 얘기 하는데 그렇다 라고 말하는 그 덤덤하게 말하는 케나의 모습이 되게 그 여러 가지 상징을 하는 부분이 많다고 생각하고, 그 저는 저녁 노을 상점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캔. 어우, 예.
왜냐면은 어 우리가 그런 느낌 있잖아요. 집 밖에서 놀고 있다가 집에 들어갈 때 저녁 노을이 질 때 그 느낌에서 느끼는 그 감정들, 노을이 지고 있고 집에는 이제 부모님과 어, 맛있는 저녁이 기다리고 있고 피구왕 통키를 보러 들어갈 때 그때 그 두근두근 거리는 그때 어, 그것들이 생각나는 장면이 되게 좋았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 작품을 보게 되시면은 꼭 엔딩롤까지 보시면 좋겠다고 생각이 들어요.
네. 밥을, 예. 그쵸. 아하.
왜냐면 그때 틀어준 노래가 코바야시 사치코님의 건강하세요라는 노래예요. 근데 그 노래에서 계속 그 얘기가 나와요.
음.
엄마 뭐 고마워요, 뭐 그때 운동장에서 달리기 할 때 엄마가 도시락 싸와줬던 일, 뭐 이런 걸 막 얘기하거든요. 그 내용들, 가사 내용들 짚어보면은 우리가 어렸을 때 다 느꼈던 장, 느낌들이에요. 저는 그때 그 얘기했잖아요. 제가 꼴찌 해가지고 엄마한테 울면서 엄마 미안해, 내가 일 등 하지 못해서 미안해 라고 얘기했던
저는 항상 여기 오사카에 있는 그 뭐야 글리코상처럼 일 위로 들어오는 이런 모습들을 많이 보여드렸죠.
뛰시는 포즈를 제가 기억합니다.
네, 빠릅니다.
항, 항상 이러고 뛰시더라고요. <laughs> 물통 두 개 이렇게 들고 이렇게 뛰시던 거.
그렇게 간신배처럼 뛰었어요? 공기정을 취소한 거예요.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어쨌든 뭐 그런 장면들이 어, 담겨져 있어서 꼭 그 짱구 아빠의 회상 장면만 아니더라도 이런 여러 가지 장면들과 그 작품에 담긴 메타포들을 보시면은 좋은 의미가 많이 있으니 어, 그걸 참고하셔서 보시면 좋은 애니메이션이다. 꼭 한번 보시라. 가족끼리. 그러면 인썸님, 어, 마지막으로 저희 이렇게 여기까지 오게 해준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감사 인사 한번 해주세요.
네. 언제나 노동할 장소를 제공해주시는 여러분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어, 앞으로 어떤 프로젝트로 또 찾아뵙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건강하고 열심히 하는 모습으로 앞으로도 인사 많이 드리겠고요. 어, 감사합니다. 다른, 아니 그게 아니라 뭔가 다른 주저리 주저리 말하고 싶었는데 정말 감사한 게 핵심 골자이기 때문에 그냥 다른 뭐 여러 가지 의미 부여보다는 감사합니다.
할 말이 별로 없나 봐요.
이 네 글자가 항상 드리고 싶은 말이라는 거 꼭 기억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그랬군요. 근데 뭔지 알지? 하나 가끔가다 빠지잖아. 그런 거 뭔지 알지 여러분들? 그, 그런 느낌이에요. 되게 중요한 얘기할 때 하나 빠뜨리는 거 있잖아요. 여러분들도 하, 그런 적 있잖아요. 그죠? 뭔지 알죠? 넘어갈까요?
네.
무슨 인사를 준비했나요?
아, 저는 저번 편에 해서 이번 편에 시켜드린 거예요.
Like that. 뭔지 알지? 막 이렇게 넘겼는데 이렇게 딱 끊겼을 때 그 비통한, 비통한 마음 뭔지 알지? 여러분, like that.
치사해요!
치사해요!
그러면 대형팬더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희는 아직 오사카 일정이 남아있거든요.
네.
잘 마무리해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에서 여러분들 보실 때는 잘 모르겠지만 되게 많이 고생했어요, 애들이.
고생했고 많이 걸었고 많이 걸었고. 아이고, 너도 고생했다. 야. 칠십 년대부터 서 있느라. 아이고야.
그러면 여러분, 대형 팬더는 또 돌아옵니다. 대형팬더 will be return.
아하.
아, 만화 영화는 대형팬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수고하셨습니다. 어우, 뜨거워.
오, 다리 부었어.
어우, 엉덩이에 땀차.
에이디비씨.